안녕하십니까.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 교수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어, 제가 안동대학교 이 학기 어, 체육학과 전공 어, 테니스 사 강의를 맡게 되었습니다. 어, 전공 테니스 사의 어, 강의 내용이 어, 서브와 스매시에 대한 어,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학생들하고 서브에 대한 첫 시간을 제가 어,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어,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테니스 동호인들이 어, 서브에 처음 입문하는 어, 그런 어떤 기본적인 기초적인 어, 서브에 대한 어, 이론과 실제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어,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서브는 어, 테니스 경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어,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어, 우리가 게임을 하게 되면은 서브 게임과 리턴 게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우리가 서브 게임을 다 지키고 상대방 어, 리턴 게임을 한 게임을 브레이크 하게 되면은 어, 우리가 한 세트를 선취하다든지 게임에서 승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만큼 서브는 중요합니다. 어, 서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무래도 스피드, 그 다음에 placement입니다. 어, 서비스 라인 구석구석을 보낼 수 있는 그 깊이와 어, 보낼 수 있는 어떤 정확성입니다. 그래서 어, 스피드와 어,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 정확한 서브에 대한 메커니즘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해야 됩니다. 어, 서브에 처음 입문할 때에 가장 기본적인 것은 우리가 어, 그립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가지고 볼의 구질이 결정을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 우리가 또 처음 어, 동호인들 특히 어, 테니스에서 서브를 입문을 할 때에 처음에 우리가 구사할 때에 그립을 어, 가급적이면은 어, 라켓 면과 볼이 접촉, 최대한 어, 수직되게 접촉할 수 있도록 어, 프레싱, 프레싱 구질에 서브를 넣기 위해서는 어, 그립을 가급적이면은 어, 이렇게 수직면을 만들 수 있는 어, 되게 뭐 여러분들 가르쳐 주지 않더라도 웨스턴 그립을 잡고 이렇게 서브를 넣을 수 있지만은 웨스턴 그립을 잡고 서브를 넣게 되면은 어, 볼과 라켓의 어떤 접촉면에 의해 가지고 이렇게 sweet spot에 맞출 확률은 높지만은 이게 손목 스냅을 주지를 못해 가지고 마지막에 토스가 바르지 않고 또 뒤로 넘어갈 때에 마지막에 손목 스냅은 어, 서브를 컨트롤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럴 때에 웨스턴 그립은 손목의 어떤 원활한 움직임을 방해하기 때문에 어, 볼과 라켓이 수직되게 맞춘다는 장점은 있지만은 나머지 부분에서는 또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 시작하는 우리 초급자들에게는 라켓면에다가 손바닥을 대고 그대로 내려오는 포핸드 Eastern 그립, 우리가 이제 악수하듯이 한다고 해가지고 일명 shake hand 그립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Shake hand 그립이라고 하는데, 포핸드 Eastern 그립이 어, 그래도 볼과 라켓면을 수직되게 만들어서 플랫성의 구질을 발생하면서 스냅을 줄 수 있는 그나마 어, 초급자들한테는 적당한 그립이어서 포핸드 Eastern 그립이나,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가 앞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continental 그립을 어, 지금 앞에 보이는 요 선의 손 모양이 이렇게 오게 하는 continental 그립도 그래도 장점 있는 그립입니다. 그래도 선, 어, 우리 그 초급자들이 이렇게 스윙을 하다 보면은 여기에서 맞는 순간에 손목을 이렇게 펴줘야 되는 이런 이중적인 동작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이거 이 동작보다는 그래도 자연스럽게 임팩트를 만들 수 있는 포핸드 Eastern 그립을 권하고 싶습니다. 그 그립이 되게 되면은 준비 자세입니다. 준비 자세 때의 발의 스탠스는 지금 왼발이 일직선되게 스탠스를 취하고 난 다음에 이 왼발이 왼쪽, 어, 오른쪽 포스트를 향하도록, 오른쪽 포스트를 향하도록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몸은 측면을 향해서 이런 자세가 준비 자세입니다. 준비 자세, 준비 자세, 준비 자세가 중요합니다. 자, 측면만 향하면은 몸의 회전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몸은 정면을 향하도록, 이게 준비 자세입니다. 체중은 처음에는 백스윙 자세에서 오른발에 이렇게 좀 가지고 이런 자세가 되겠습니다. 준비 자세. 이 스탠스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 자세가 백스윙입니다. 백스윙. 백스윙 할 때는 먼저 초급, 초급 단계, 우리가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대로 할 수 있지만은 지금 처음 테니스에 입문하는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입문하는 동호인들이 여기서 토스를 이렇게 놓고 할 수 있는 이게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스탠스를 취한 다음에 라켓을 먼저 백스윙 자세를 만들고요. 이게 하나, 그 다음에 토스를 하고 맞추는 이런 어, 토스를 하고 난 다음에 임팩트 할 수 있는 이렇게 어, 컨트롤 할 수 있도록 타이밍을 잘 맞을 수 있는 스윙을 하기 위해서 먼저 백스윙을 먼저 하는 이 자세를 여러분들한테 먼저 권하고 싶습니다. 어, 이렇게 되겠죠. 하나, 둘, 셋. 자, 백스윙 자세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스탠스는 오른쪽 내 포스트를 향하여 가지고 서주고요. 몸을 측면하고, 자, 백스윙을 하나 오고 토스. 그 다음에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하나, 자, 준비하고요. 백스윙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런 스윙 연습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간결하게 함으로써 처음 입문하는 사람들이 내가 토스를 하고 난 다음에 볼을 컨택하기가 쉽습니다. 이 동작이 익숙해질 때까지는 하나, 둘, 셋 이런 동작을 그대로 서브로 어, 사용하셔도 되고요. 나중에 좀 숙달되면은 이렇게 어, 백스윙 동작에서 끊지 말고 이렇게 리드미컬하게 스무스하게 아주 자연스럽게 가는 이런 동작으로 그대로 서브를 넣, 넣으면은 됩니다. 자, 백스윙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단계는 토스가 중요합니다. 토스. 토스가 중요한데요. 토스는, 토스는 자, 볼을 우리가 잡게 되면요, 볼을 두 개를 이렇게 잡습니다. 요즘은 이제 주머니를 넣게 돼, 넣고 이렇게 하거든요. 이제 자, 이렇게 되면은 자, 볼을 한 개 잡았을 때는 어, 한 개를 빼게 되면 공 세 손가락 안에 이렇게 넣거든요. 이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손목의 스냅이 움직이면 안 돼요. 팔 전체가 올라가는 스윙. 토스가 서브의 정확성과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팔 전체가 이렇게 똑바로 올라가고 손목 스냅 없이 팔 전체가 들어 올리는 이 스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연습을 반복적으로 해줘야 됩니다. 토스에 우리가 최대 타점을 이렇게, 이렇게 폈습니다. 그죠? 최대 타점. 최대 타점은 어떻게 하느냐. 지금 라켓을 하나, 편 상황에서 하나 위에 쪽에 공이 가야 됩니다. 그래서 토스를 펴주죠. 높이. 최대한 팔이 높이, 높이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토스를 어느에 위치에 하느냐. 볼의 플랫이나 플랫은 앞서 많이 말씀드렸지만은 우리가 야구공을 던졌을 때에 높게 멀리 던질 때는 위로 이렇게 올라가야 되겠지만은 우리 빠른 공 할 때 투수 각도가 어디 있습니까? 그냥 투수가 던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십 도가 아니라 이 중심에서 칠십 도 정도. 그렇게 되면은 토스의 위치가 라켓, 베이스라인에서 라켓 하나 정도 떨어집니다. 여기 떨어집니다. 이렇게. 이런 연습을 많이 해줍니다.
여기 떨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위치는 베이스라인 앞에 라켓 한 자루가 놓여질 수 있는 여기 위치에다가 놓게 되고요. 높이는 라켓 최대 타점에서 라켓 헤드가 옆으로 하나 나갈 수 있도록 그 정도의 높이로 최대한 높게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토스의 정확성을 높이는 연습은 어 제가 어 농구장의 농구 골대에서 목표물을 넣는 연습에 대해서 잠시 후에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아까 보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골 던지니까 다들 이렇게 하는데 이게 아니고, 자, 준비해봐. 이렇게 준비해봐. 아니 아니 공을, 공을 들고요. 공 하나 들고 라켓 놔야죠. 라켓 제자리 다 놔. 자, 던지는 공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합니다. 자, 앞에 와봐요. 앞에 안 이렇게 합니다. 제가 하는 거 봐요. 하는 거 봐. 여기서 자, 하는 거 보고요. 여기서 이렇게 저 잡았잖아요. 자세 낮춘 상태에서 어? 이거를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 합니다. 포함 던지듯이 해보자. 이렇게. 자, 시작. 이거 연습을 해요. 알겠어요? 아까 스윙이 올라가야 된다 그랬죠? 자, 이 라켓 잡았을 때 자세니까 이걸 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 자세에서 점프하면서 멀리 가는 거예요. 팔로 던지는 거 아닙니다. 위로, 위로, 위로 가요. 자, 이 동작이 익혀져야 돼요. 그렇지. 이 동작이 익혀져야지만이 여러분들 서브 시작, 서브 넣을 때 높은 타점을 지금 보세요. 여기서 백스윙에서 이제 공을 올라가는 동작이잖아요. 그죠? 타점을 높이려면은 여기서 팔이 이렇게 펴져야 된단 말이에요. 이 동작을 해야 돼요. 잡아. 점프하면 해봅니다. 이거 올라가는 자세란 말이에요. 자, 라켓이 이렇게 해가지고 어차피 이렇게 해가 위로 만드는 자세란 말이에요. 여기서 이 자세를 연습하는데, 그러니까 공을 놓고 이 연습을 하는 거예요. 중요합니다. 이걸, 이걸 여러분들 쉽지 않아요. 자, 차례로 들어가가 어, 앞에 가가지고 위로, 위로. 자, 위로, 위로, 올려. 위로. 그렇지. 그렇게 나가서 이렇게, 자, 여기서 몸이 봐, 중심이 다 이렇게 이동돼야 돼. 이거 여러분들 봐. 이렇게 다 가야 돼. 몸이 앞으로 들어가면서 해야 돼요. 자, 몸하고 라켓이 올라가면서 봐. 자, 올라가면서. 아, 이게 올라가죠. 그러면. 이게 중요해요. 이걸, 이걸 할 줄 알면 서브는 되는 거예요. 자, 시작.
나가봐. 제가 여기 오면 지금 지금 어떤 연습이냐면은 어, 라켓이 하나 있으면 제가 여기 이걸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토스가 지금 타점이에요. 왜 안 되냐면 여러분들 여기 이게 여기 여기면 면이 한 번 더 되게 돼요. 이 스냅을 안 주면 안 되죠. 근데 이 정도면은 말씀드린 것처럼 말씀드린 조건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 토스. 그렇죠. 자, 요, 요. 다 달려가면 이게 자, 이거 맞추는 거예요. 이제 여기. 이거죠. 이게 연습이 되는 거예요. 이게 나중에는 여러분들 이제 스매싱 연습, 이게 토스 연습도 되는 거예요. 토스 연습인데 쉽지 않겠죠. 자, 올리시고 이게 이게 이제 여러분들 타점 연습을 하는 거예요. 타점 연습 다시 나 이게 뭐 이거 안 받았네. 토스가 안 받았네. 다시 이게 달려가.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팔을 펴주는 거예요. 팔만 펴주는 거예요. 오케이, 이거 연습합니다. 너무 바로 맞춰. 면만 안 되면 면만 바로 맞추면 바로 맞춰. 오우. 그래서 연습하는 게 아니에요. 올리고 면만 팔만 펴줘요. 팔만 펴. 오케이, 괜찮아. 오, 나도 올려. 펴고. 아, 일단 들어가고. 여러분들 지금 요 타점의 감각을 익히라는 연습이에요. 올리면. 오, 나 안 들어간다고 신경 쓰지 마세요. 올리면. 팔, 타점 올리면. 타점. 어, 맞아, 맞아.
내라.
어, 걸리면 안 돼.
언제?
걸리면 안 돼. 어, 가만히. 걸리지 말고. 오케이.
했잖아.
네. 그렇지. 위로, 위로 올라가. 위로. 다시. 오케이. 자, 위로. 오케이. 자, 오늘 팔이 펴져야지 넘어간다. 오케이. 조금만 더.
저도
오케이.
이게 신기한 거
위로. 고마워. 걸리지 마. 위로.
말이요. 아니 이번에 이번에 실업이라 실업이라 계약 이거 그러니까 부산이 안 나와서
그렇지. 위에 팔만. 팔, 팔. 팔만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얘 보잖아. 상대방 따라오면
떴는데 나와도
그렇지. 그러면 끝까지 경기 보면. 그렇지. 자, 이제 안 놓고 지금은 뭐 기다릴 때가 장난 아니고 넥스트 오케이. 이제 나온다. 멈췄다가 딱 치고 지금 공, 공이 뜨는데 때릴 수 있어.
시원하고 올라가면
여기 멈췄다. 그렇지. 때렸다가 오케이. 자, 어디냐면 여기 위에, 위가 타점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럼 맞는 순간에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 임팩은 있어야 되는데 그걸 하고는 있어요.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들은 팔을 펴보세요. 얼마 높아? 이걸 내려오는 거는 굉장히 높죠. 제가 하는 거 뒤에서 보세요. 뒤에, 저, 제가 하는 거 뒤에서 보면 타점이 어느 정도 여기서 가지고. 자, 여기 백스윙 이렇게 하고, 어, 타점이 굉장히 높잖아요. 그죠? 팔만, 팔만 펴주면 돼요. 자, 여기. 팔만. 그죠? 팔만 펴는 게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다른 거. 여러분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그래. 뭐 이래, 이래. 막, 막 펴지 마. 오히려 어떻게 해야 돼요? 자, 그리고 이런 사람 없잖아요. 여러분들 보세요. 자, 팔, 타점을 최대한 높여보면 좋은데, 타점을 높여가지고 이렇게 멈춘 사람은 없잖아요. 자, 여러분들 타점을 펴면은 자연스럽게 어떻게 돼요? 각이 돼. 자, 봐요. 타점을 각이 돼. 여기 맞아요. 맞추고 앞으로 서 지금 요번에 할 때는 한 점프하도 관계없어요. 최대한 높이, 떠는 걸 최대한 높이. 알겠죠? 자, 시작. 아니, 아니, 자세는 잡고, 어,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 맞아. 잘했는데. 여기서 자세는 잡고 해야지. 요, 요, 요 스탠스에서. 아니야, 자, 여기서 토스를 놓고, 여기서 이리 나가는 어, 그렇게, 그렇게 해야지. 점프! 반경이 적게. 점프. 아니, 아니, 토스, 토스. 토스 앞으로 해야지. 그렇지, 됐어. 지금 올라오면 너무 빨라. 오케이, 그렇게. 아니, 그게 잘했지. 어, 왜 이러냐, 이러면. 지금 잘한 거예요.
서브가 제일 싫었어요.
맞췄잖아, 그지? 아, 여기도 맞췄잖아. 맞췄지? 맞췄? 옆에 조심하세요, 옆에. 오, 나이스. 우리 왼손. 아유. 자, 이쪽, 이쪽 편. 왼손이 너무 어, 오케이, 오케이. 자, 타점을 높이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지금은 팔을 최대한 펴준다. 네, 오케이. 더, 더. 당기고, 컸어. 아니, 지금 일로. 이랬죠, 그지? 올라가. 머리. 여기 올라가는 거예요. 팔을, 아, 낮아, 낮아. 팔을 펴다 보면은 서브는 들어가게 돼 있어요. 네. 가, 가, 무리하게 하지 마. 무리하게 하지 마.
아.
오케이, 괜찮아요. 타이밍이 안 맞았어. 괜찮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팔로. 그렇지. 그게 타이밍이 심하게 했어. 자, 최대한 지금 이렇게 높게 했는데, 높은 데서 내려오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올라가죠. 올라가죠. 어, 그렇지. 이야기하면 팔을 이렇게 뺐잖아. 오히려, 오히려 팔 자체가 몸하고 어, 같이, 같이 가주는 거예요.
야.
떨어져. 너무, 너무 빨리 올라가. 여기 있다가 이렇게 올라가지고 속도는 막 올라가, 몸이.
아, 해요.
올라가요.
이거 하려면 어린이 줄 알아.
위로, 위로 올라가죠. 아, 오케이.
사십 퍼센트밖에 안 한 것 같은데.
오, 나이스.
오, 야, 싸움.
왼손 못 쓰거든, 진짜.
아, 이게 왜?
형.
오.
얼마나
야, 추위가 할 줄 아는 겠다.
자, 우리 몸을 이렇게 낮췄잖아. 점프하면서 위로 올라가죠. 업워드 스윙을 올라가줘야 된단 말이에요. 위로. 자, 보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자, 들어간다니까. 팔 펴잖아. 다 들어가요. 타점이 자, 제가 지금 넣는 속도만큼이요. 자, 해보세요. 이렇게 해보세요. 자, 준비. 자, 그리고 쫓고 쫓고 들어가죠. 다 들어가죠. 자, 이거에 내중에 스피드 내려면 라켓을 빨리 휘두르면 되죠. 이 동작에서 안 나가죠. 아, 오늘 그 테니스에서 서브의 가장 기본적인 그 기초 입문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어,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음, 라켓을 잡는 방법, 그 다음에 테이크백을 하는 방법, 임팩트를 익히는 방법들 여러 가지를 여러분들한테 많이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차례대로 여러분들이 코트에서 한번 해보시면은 가장 빨리 서브를 어, 익힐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코트에서 우리가 경기할 때에 뭐 지금은 초보 단계에서 서브를 넣게 되면은 들어가는 확률보다는 나갈 확률이 더 많지만 가끔 한 번씩 들어가는 그런 서브의 어떤 짜릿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서브 연습을 하게 되면요, 어, 우리가 뭐 복식 경기를 하든 여러분들 시합 중에서 에이스를 탁 내고 나면은 정말 기분이 좋거든요. 그래서 어, 테니스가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짜릿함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건강도 지키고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